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왕식입니다. 천상병 시인의 대표 작품이 귀천이죠. 여기가 바로 천상병 시인의 귀천이라고 하는 카페입니다. 여기 귀천 행복이라고 하는 시가 나와 있고요. 여기는 카페 귀천 서울 미래유산으로 선정이 됐네요. 창문에 담장이 넝쿨이 타고 올라가고 하나밖에 없고, 이 안에 들어가 보면 한 열 분 정도 앉아 있을까 하는 작은 공간입니다. 이 안에서 제가 직접 천상병 시인이 살아계실 때, 아, 그 당시에 천상병 시인의 새라고 하는 시집을 직접 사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음, 천상병 시인이 생각나는 바로 귀천이라고 하는 카페입니다. 아, 참 달관의 시인이었죠. 우리들의 죽음을 하늘로 다시 돌아갔노라. 우리가 태어나서 이승에 사는 것을 하늘나라에서 내려와 소풍 생활을 했다라고 했죠. 죽는 것을 소풍을 이제 다 마치고 하늘로 돌아가겠다. 천상병 시인보다 달관의 경지에 올라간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천상병 시를 다시 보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분이 서울대학교 상과대학을 나왔죠. 동백림 사건에 연루되어서 전기 고문을 받아서 성불구자가 되었는데도 그의 부인 목순옥 여사는 그것을 알고 한평생 결혼해서 삶을 살게 됩니다. 늘 이 자리에 옆에 앉아서 막걸리 한 잔 거나하게 들고 취해 있으셨죠. 평생 아내가 돌봤습니다. 그리고 장모님을 늘 엄마 엄마라고 부르고 다녔었죠. 천상병 시인이 귀천하셨습니다.